참외는 베타카로틴, 비타민씨, 비타민에이 등이 풍부하며 특히 껍질에 노화 방지와 콜레스테롤 저하에 좋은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데요. 껍질째 먹기 부담스럽지 않고 맛있기까지 한 통껍질 레시피 두 가지 소개할게요. 첫 번째는 바로 통껍질 참외 샐러드인데요. 잘 씻은 참외를 반으로 갈라 참외속을 파주세요. 파낸 참외속을 체에 걸러 즙을 모아주는데요. 참외속 하얀 부분인 태좌는 엽산이 과육 대비 다섯 배 이상 풍부하여 믹서기에 갈아서 모두 이용해도 좋습니다. 여기에 올리브유 두 숟갈, 레몬즙 또는 사과식초 한 숟갈, 마지막으로 소금 한 꼬집 넣어주세요. 속을 파낸 참외는 얇게 썰어주시고요. 그 위에 준비한 드레싱을 뿌려주면 완성인데요. 취향에 따라 꿀이나 후추를 추가해도 좋습니다. 이어서 두 번째 레시피, 너무 간단한데 너무 맛있어서 자꾸 먹게 되는 통껍질 참외 스무디입니다. 먼저 무가당 오트밀크 이백 밀리리터 미리 얼려주시고요. 얼린 게 없다면 얼리지 않은 오트밀크 백 밀리리터와 얼음 백 그램 준비해주세요. 준비되셨으면 참외 한 개를 깨끗이 씻어 꼭지 부분은 버리고 껍질째 대강 잘라주세요. 자른 참외를 믹서기에 넣고 얼려두었던 오트밀크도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알룰로스 한 숟갈 넣고요. 믹서기로 맛있게 갈아주세요. 컵에 따라 시원하게 마시면 노화도 막고 맛도 진짜 너무 좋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부탁드릴게요.